물과 소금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임산부가 지켜야 할 물에 대한 수칙은 어, 임신을 하면 그때부터 임산부가 어, 섭취하는 모든 음식이나 음료는 태아에게 직접 영향을 미친다. 임산부가 섭취하는 모든 음식물은 태아에게 영향을 주면서 태아를 감싸고 있는 양수의 성분도 무엇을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설명했듯이 양수는 태아에게 있어서는 보금자리다. 보금자리가 깨끗하고 건전하면 태아 역시 건강하게 자랄 것이지만 임산부가 아무 생각 없이 먹고 마시는 탄산음료 카페인이 망가뜨린다. 우리가 매일 마시거나 요리에 사용하는 수돗물 속에는 소독과 정화 과정에 사용하는 각종 화학물질과 그 부산물이 남아있다. 대표적인 것이 염소이지만 물속의 유기물이 염소와 반응하여 생긴 트리할로메탄이 더욱 유해하다. 발암물질인 트리할로메탄은 일단 체내에 들어오면 쉽게 분해되지 않고 지방세포에 축적이 된다. 그리고는 디엔에이 변형, 면역 저하를 일으킨다. 태아가 이들 물질에 노출되면 치명적이다. 이천이 년 미국의 독성물질 및 질병 등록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트리할로메탄, 트리할로메탄은 미숙아 출산이나 자연유산을 유발하고 태아의 신경계 발달을 방해한다. 특히 미국 환경부에서 제시한 수돗물 등에서 함유량 가이드라인 팔십 피피비보다 적은 농도인 육십 피피비 정도에서도 미숙아가 태어날 위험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이처럼 심각한 피해를 주는 트리할로메탄은 메탄을 비롯한 어, 유기물이 많은 환경에서 잘 생긴다. 실제로 지하수보다도 유기물이 많은 표층수에서 더 많이 검출된다. 물이 상수도관에 오랫동안 머물면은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져서 트리할로메탄 양이 늘어날 수가 있다. 음. 또한 원수의 오염이 심할수록 여름철이나 처럼 수온이 높을수록 물속에 유기물이 많아지고 소독할 때 필요한 염수의 양도 늘어나서 음, 염소의 양이 늘어나서 트리할로메탄, 트리할로메탄의 농도가 높아진다. 아, 트리할로메탄, 트리할로메탄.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지난해 시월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시 수도물에는 트리할로메탄을 비롯한 오염물질 함유량이 보건 <clears throat> 기준치 이하였다. 그러나 이는 정수장에서 측정한 값이다. 정수장에서 멀리 떨어진 각 가정에서 함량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수도관에서 오래 머물수록 트리할로메탄은 늘어나기 때문이다. 부득이 수돗물을 마실 수밖에 없다면 끓이기만 해도 트리할로메탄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태아도 끓인 물을 마실 경우에는 안전하다. 그러나 정수만으로 트리할로메탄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을지 아직 의문이다. 일본 후생성에서 일본에서 시판되는 정수기들을 검사한 결과 따르면 대부분의 정수기가 사용 후 조금 지나서는 트리할로메탄을 거의 걸러내지 못했다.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는 트리할로메탄을 완벽하게 걸러낼 수 있다고 하지만은 여기에도 의견이 분분하다. 따라서 임산부는 수도물이건 정수기 물이건 간에 끓여 마셔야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다. 정부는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염소 대신에 오존 소독법 같은 더 안전한 방법을 도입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 양수는 그 농도가 바닷물의 농도와 거의 흡사하다. 즉 소금물로 구성되어 있다. 양수가 소금물로 구성되어 있는 이유는 바로 태아를 보호하기 위한 방호벽을 형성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태아를 공격하기 위해서 들어온 병을 유발하는 세균들은 대부분 양수를 통과하면서 죽게 된다. 태아를 공격하려면 반드시 양수를 통과해야만 되기 때문에 소금물인 양수를 통과해서 태아를 공격하려 하다가 대부분 양수에서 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양수는 태아에게 있어서 자신을 보호하는 든든한 보호막이다. 파수꾼이며 비바람을 막아주는 집이다. 그래서 임산부가 태아를 임신하면 태아의 건강은 곧바로 양수를 얼마나 깨끗하게 충분히 유지시켜 주느냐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태아가 아닌 일반 사람도 오염되고 더러운 물에 잘못 들어갔을 때 각종 피부병이 시달리듯이 태아는 일시적으로 자기 몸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까지 자신의 몸을 양수에 담가서 산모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양수의 질은 바로 태아의 건강과 직결된다고 봐야 한다. 양수의 오염도도 중요하지만 양수의 염도도 중요하다. 때문에 산모는 음식을 조금 짜게 먹어주거나 별도로 소금을 섭취해야 한다. 천일염 속에 각종 미네랄 성분도 함께 함유되어 있는데 팔백 도 씨 이상 가열하면 대부분의 불순물이나 중금속 성분은 기화해 버리기 때문에 구운 소금 속에는 남아있지가 않다. 이런 깨끗한 소금을 물에 타서 섭취하면 마치 링거의 주사를 맞은 것처럼 체내 염류대사가 원활해져서 체내에 필요한 염분과 수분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서 유익하다.
시사저널. 임신부여 물을 끓이라. 트리할로메탄, 트리할로메탄 때문에 자연유산 유발이 위험성이 있다. 에, 물을 많이 마시면 양수가 풍부해진다. 양수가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지만 태아가 발육하고 운동하는데 충분할 정도의 양수는 필요하다. 예를 들면 수영장에 물이 많지 않으면 수영하기 어려운 것과 같은 이치다. 우리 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체내에 수분이 충분해야만 태아가 음, 건강해질 수가 있다. 아동과 청소년기 신체에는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하다. 음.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처음 세상에 나오게 되면은 자신이 먹게 되는 모유나 우유 속의 수분을 섭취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물을 많이 마심으로써 성장에 필요한 수분을 공급받게 된다. 성장 호르몬과 그 밖의 수분 조절 물질들이 갈증을 유발하게 하여 몸의 수분 요구를 조정하는 한편 몸은 어떻게 해서라도 물을 보유하게 된다. 신장은 소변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소변 형성의 마지막 단계에 이르기까지 가능한 한 많은 물을 끌어들인다. 에, 성장이 필요한 요소들은 성장 호르몬과 그에 관련된 각종 호르몬 및 히스타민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다. 성장 상태에 있다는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아이들이나 청소년이나 마찬가지로 세포의 확장과 분열에 엄청난 양의 물이 사용되므로 세포가 계속 성장하면서 엄청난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항상 탈수 상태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 아이들이 청소년들 각종 성인병을 앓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추세는 바로 몸이 원하는 물 대신에 다른 음료로 대신하기 때문에 체형은 커졌지만 체질은 상당히 약해져 있는 것으로 보고 되고 있다. 음, 아이들이 덩치는 큰 약골들이다. 응? 덩치는 큰 약골들이다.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몸은 언제나 물에 흠뻑 젖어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물이 체내에 함유될 수 있도록 물 섭취를 늘려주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 감각이 무뎌진다. 성인이 되면 될수록 그렇다는 거죠. 몸의 생리작용은 언제나 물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체내에 필요한 양의 물이 부족하게 되면 단지 자주 사용하지 않고 중요성이 떨어지는 신체의 어떤 부분이 겨우 버틸 정도의 물만 할당받게 되고 뇌는 활동을 적게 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된다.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정도까지는 키와 체력이 완성 단계에 이르는 시기로서 갈증 감각과 그 감각을 채워주는 반응에 의해서 수분 섭취가 조절이 된다. 불행하게도 우리가 갈증의 신호로 이해하고 있는 구강이 건조하면서 느끼게 되는 갈증 신호와는 달리 갈증 감각은 몸이 실제로 물을 요구하는 징후이기는 해도 그것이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요구되는 징후이다. 건강을 저하시키는 모든 문제는 수분 섭취에 대한 바로 목마를 때까지 이르러서야 겨우 물 마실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미리미리 마셔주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 몸은 다소간의 고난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음식물의 섭취량이 부족이나 일시적인 수분 부족은 적응 공정을 자극하는 것 정도에 그친다. 즉 음식물이나 물을 섭취하게 될 때까지는 몸의 기능들이 일부 통제되는데 이때 갈증 감각과 배고픔의 느낌이 혼동될 수가 있다. 실제는 수분이 부족한 초기 단계의 갈증 신호가 배고픔으로 잘못 인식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반복되면 체내에서 수분 부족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만성적인 상태로 가게 된다. 만성. 체내의 수분 부족은 엄연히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용도가 적은 신체의 각 부분이나 신체의 기능들은 탈수로 인해서 그 피해를 입게 된다. 무디어진 갈증 감각은 물을 충분히 마시면 다시 되살아나게 된다. 그래서 평소보다 물을 많이 마셨는데도 갈증이 유발되는 것은 바로 무뎌졌던 갈증 감각이 되살아나고 있다는 증거다. 몸은 물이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물의 필요를 보다 빨리 알아차게 채게 되고 의식하게 된다. 마침내 몸은 갈증을 알아차리고 그 신호를 보내게 된다. 몸이 다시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분 섭취에 익숙해지고 나면 갈증 감각이 예리해지고 물을 마시고자 하는 충동이 강해진다. 에, 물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있으면서도 규칙적이고 충분한 양의 물을 우리 몸에 공급하지 않았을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기는가에 대해서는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 인체는 여러 가지 상이한 시스템들로 만들어진 혼합 구조물. 이들 모든 시스템의 정상적인 기능은 물의 다양한 특성에 따라서 좌우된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 가까스로 해결해 나가고 있다가 느닷없이 새로운 임무를 떠맡는다면 현재 상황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되겠는가. 한마디로 이미 탈수가 된 상태에서 수분 의존 반응이 요구되는 긴급사태를 극복해야만 한다면 그런 급작스러운 상황에 몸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된다. 탈수에 의한 손상은 체내의 단백질과 효소가 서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효능을 상실하면서 나타난다.
물, 물로 보면 큰 코 다친다. 물, 생수시장 철렁. 어떤 물 어떻게 마실까? 물로 보면 큰 코 다친다. 응? 당신은 지금 더위에 지쳐있다. 맥주를 마실래? 응? 어떻게 할래? 남자기 체중 팔십 퍼센트가 물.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수분 소실의 육십 퍼센트는 세포 내에서 일어나며 이십육 퍼센트는 세포들 사이의 액체로부터 팔 퍼센트는 혈액에서 나타난다. 이러한 사실은 의학적으로 이미 밝혀졌다. 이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세포 내의 수분 함량이 세포 외의 수분의 양보다 적어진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다. 세포 내의 삼투 균형이 뒤바뀌면서 점차적으로 수분의 소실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균형이 반전되면서 나이가 들수록 세포는 물을 흡수하고 수용하는 것이 점차적으로 어렵게 된다. 갈증과 탈수가 병을 만든다. 나무에서 방금 따낸 과일을 보면 탄탄하다. 인간의 체내에서 육십 조 이상 되는 세포가 있다. 탈수가 자리 잡은 부위의 세포는 주름이 지기 시작한다. 탄탄하게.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체액이 소실된 경우가 있다. 콩팥인 신장에서 소변을 내보내거나 피부를 통해서 땀을 흘릴 때, 허파를 통해서 숨을 쉴 때와 같은 정상적인 수분 소실 외에 구토나 심한 출혈, 고열이 계속되는 설사나 너무 많은 양의 땀을 흘린 경우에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특히 원래 보유하고 있는 수분의 양이 적은 노년층은 급작스런 수분 소실로 인해서 체액 소실로 목숨을 잃기도 한다. 이런 위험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수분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인체의 경고 시스템이 작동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갈증이다. 갈증. 이렇게 되면은 입의 점막이 수분을 아끼려고 침을 적게 분비하고 그 결과 입안이 마른다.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계에 있는 수많은 수용기들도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하다는 것을 뇌에 알리면서 몸은 비상체제로 들어간다. 즉 혈액이 세포로부터 수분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다. 수분 부족이라는 사소한 변화가 위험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세포가 마르면서 영양분 역시 부족해지기 때문이다. 음. 약 육십 조에 달하는 세포 속에는 매일 백경 벌의 물질 대사가 일어나며 이 모든 반응에 물이 관여한다. 가령 세포 속으로 들어간 아미노산은 물로 채워진 관을 통해서 재빨리 작은 단백질 공장으로 운반되어 세포 단백질 분자로 결합이 된다. <clears throat> 또한 단 비타민이나 당, 지방산 같은 다른 중요한 영양소들이 들어올 때도 세포액의 도움이 필요하며 노폐물과 찌꺼기를 내보낼 때도 물이 필요하다.
신체 기관들이 그 어떤 영양소의 결핍보다도 수분 결핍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체세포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체액을 아끼기 위해서 물질 대사가 둔해진다. 누차 강조하지만 물은 모든 대사에 관여하는 정말 중요한 물질이다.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데 물이 부족하다면 깨끗하게 설거지를 할 수가 없다. 설거지 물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그릇은 깨끗이 설거지가 될 수가 없는 것이다. 체내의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물속의, 몸속의 노폐물이 오래 머물지 않고 빠져나가게 되는데, 탈수가 진행되면 꼭 필요한 부분에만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등한시할 수밖에 없다. 무엇이든지 썩게 만드는 균이 있듯이 노폐물 청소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부패균이 득세하는 것이며, 이런 부패균은 염증이 되고 염증은 바로 세포가 상해가고 있는 것이며 암과 같은 질병이 정상세포를 몰아내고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다. 음. 물만 자주 마셔도 나을 수 있는 질병들은 제삼 부에서 음, 물만 자주 마셔도.